즐거우세요? 네! 저희는 너무 즐거워요. 초반에 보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표정 변화가 지금 점점 생기고 있는데 처음에는 막 이랬어요. 그래서 지금은 <laughs> 이러고 있는데 <laughs> 지금 입도 좀 녹아서 지금 아무 말 대잔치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. <laughs> 이제 사실 앵콜곡, 앵콜 유도, 막 가로 열고 앵콜 유도 가로 닫고를 해놨었는데 저희가 그거를 못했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는 앵콜 안 하고 그냥 마지막 곡으로 칠게요. 마지막 곡 시작할까요?
네.
<laughs> 그러면은 앵콜 보고 싶으시죠?
네.
근데 사실 지금 새로 오신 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앞순서에 했던 곡을 앵콜로 할 생각에 한 10곡? <laughs> 한 10곡 정도 있는데 <laughs> 괜찮으세요?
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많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희 팀 이름이 뭐라고 했죠?
레이디비.
그쵸. 제가 왜 계속 물어보냐면 이게 까먹어요. 아, 딱 집에 가서 잠들기 전에 근데 이름 뭐였지? 이럴 수가 있어. 잠을 못 자실까봐, 못 주무실까봐 제가 이렇게 기억에 남게 자꾸 물어보는 거예요. 저희 댄스팀 이름이 뭐라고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너무 친절하시고 홍대에 너무 kind한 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너무 따뜻한 마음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뿜뿜 네, 하도록 할 건데요. 다들 아시죠? 그레이트 해야 되는 거 아시죠? 그쵸? 그레이트 해주실 거죠?
네.
빠바바바바바바바.
네.
안 해주시잖아요. 이거 저희가 많이 낚였어요, 공연 도중에. 다시 자, 지원군이 시작. 딴딴딴딴 그레이트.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아셨죠? 네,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. 함께 즐기기 위해서는 그레이트를 외쳐줘야 진짜 이번 생은 잘 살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. 네, 그러면 이제 뿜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